다이슨 V12 디텍트 슬림 플러피 진공 청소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디자인이 슬림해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더군요. 특히 먼지를 잘 감지하고 청소해주는 기능이 마음에 듭니다. 다만 해외에서 직접 배송되는 제품이라 AS가 국내에서 불가능하다는 점은 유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또한 소비 전력과 에너지 효율 등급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미리 체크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전반적으로 집안 청소가 훨씬 수월해져서 저처럼 바쁜 주부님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샤오미의 올인원 스테이션 로봇 청소기 X10 플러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원격 제어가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. 사용시간이 2시간으로 적당해서 한 번 충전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LDS 센서가 있어 장애물 회피 능력이 뛰어나고 무선이라 이동도 편리합니다. 그리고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우고 걸레를 세척해주니 관리가 정말 간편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죠. 다만 추가 배터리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 참고하시길 바라요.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니 고민 중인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보아르 워터스핀 2원 무선 듀얼 스핀 자동 물분사 물걸레 청소기 VCL-011WH는 정말 실용적인 주방 필수템이에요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청소할 때 힘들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물분사 기능이 넓은 공간에서 유용한데 물줄기가 멀리 나가서 바닥을 효과적으로 닦을 수 있답니다. 하지만 물 넣는 구멍이 조금 불편하다는 점은 아쉬워요. 회전 속도는 삼성 제품보다 느리지만 집안 청소에는 큰 문제가 없어요. 정격 전압 12, 6V로 소비 전력도 적당하고 AS도 제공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성능은 만족스러우나 디자인과 사용 편의성을 개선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